야구선수의 신발을 훔쳤다는 누명을 쓰고 소년원에 오게 된 스탠리. 그런데 이 소년원 뭔가 수상합니다. 이름은 Camp Green Lake인데 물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황무지 한가운데에 있지를 않나. 잡혀온 아이들에게는 정신수양이라는 핑계로 하루 종일 구덩이 파는 일을 시키지 않나. 게다가 소장이라고 불리는 여자는 마치 서부 영화의 갱단 보스 같은 느낌입니다. 소년원이라고 해도 캠프라길래 살짝은 들떠 있었던 스탠리는 금세 시무룩해졌죠. 이게 다 돼지를 훔쳤다가 저주를 받은 고조할아버지 때문에 생긴 재수없는 일이라고 믿는 스탠리. 도대체 스탠리의 고조할아버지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스탠리는 억울한 누명을 벗을 수 있을까요? 오늘 리뷰할 책, 루이스 세커의 Holes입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함께 살펴볼 도서는요, 바로 Holes 입니다. 성인 영어 원서 추천 필독서 일 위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유명한 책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어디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혹시나 도대체 저 책이 뭐가 그렇게 대단해서 이렇게 또 승규쌤이 호들갑을 떠는 거지라고 궁금해하고 계시다면 그 이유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 책은요, 아, 너무너무 재밌어요. 제가 예전에 오프라인 수업을 할 때도 그렇고 그냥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댓글에 이렇게 원서 추천해드릴 때도 그렇고 홀스 안 읽어보셨으면 홀스 꼭 한번 읽어보세요 라고 이야기 많이 드리는 편인데, 어렵거나 양이 많아서 중간에 포기했다면 모를까 끝까지 읽은 분들 중에서 홀스가 재미없었다라고 하신 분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재밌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책이 바로 이 홀스인데요. 과연 어떤 책인지 이제 본격적인 내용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 책의 저자인 루이스 세커는 데뷔작인 Wayside School 시리즈로도 널리 알려진 작가입니다. Wayside School 시리즈가 엉뚱하고 코믹한 내용으로 주목을 받았다면 오늘 소개할 홀스는 치밀하고 극적인 전개와 기막힌 반전이 어우러져 청소년은 물론 성인 독자들에게 호평받은 작품이죠. 홀스는 천구백구십구 년 뉴베리 메달을 수상했고 이천삼 년에는 영화로도 만들어졌을 만큼 재미와 작품성을 모두 잡은 루이스 세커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의 구성은 원서와 원서에 나온 어려운 단어들을 정리해놓은 워크북, 그리고 오디오북 씨디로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북은 작가인 루이스 세커가 직접 읽은 버전으로 전문 성우만큼의 스토리텔링 솜씨는 아닙니다. 하지만 작가의 목소리로 직접 책의 내용을 들어볼 수 있다는 데 나름 의미가 있을 것 같네요.
There is no lake at Camp Green Lake. There once was a very large lake here, the largest lake in Texas. That was over a hundred years ago. Now it is just a dry, flat wasteland. There used to be a town of Green Lake as well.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원서를 볼까요? 페이지를 넘기면 글자들이 보이는데 조금 빽빽하죠. 원서의 분량은 뉴베리 시리즈 중에서도 만만치 않은 편으로 총 사만 칠천칠십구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완독하는 데 있어 가장 큰 장애물은 문법도 단어도 아니고 바로 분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알 Book Level은 사 점 육, 렉사일 지수는 육백육십이고요. 분량의 압박 때문에 체감 난이도는 더 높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이 책의 장단점에 대해서 제 솔직한 의견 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 책의 장점은요, 뭐 간단합니다. 진짜 진짜 엄청 재밌어요. 세 개의 다른 시간대에서 각각 이렇게 이야기들이 전개되게 되고요. 아, 그 이야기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전개됨에 따라서 하나로 합쳐져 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뭐 말해보자면 이제 앞쪽에서는, 책의 앞부분에서는요, 떡밥들이 이만큼 던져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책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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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면서 그 떡밥들을 모두 수거해 나가는 아, 이 작가 루이스 세커의 그 글 쓰는 실력이요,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이 루이스 세커라는 작가가요, 사실 Holes 말고도 재밌는 책들을 많이 썼습니다. 그냥 굉장히나 글쓰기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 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예, 예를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게 바로 그 루이스 세커의 데뷔작인 Wayside School이라는 그 책들이 되겠습니다. 얘는 뉴베리 시리즈보다 조금 더 쉬워요. 챕터 북 정도의 수준이다. 근데 뭐 챕터 북 중에서는 살짝 어려운 수준에 아, 속하는 책들이긴 한데, 이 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이스 세커의 그냥 말도 안 되는 엉뚱한 상상력을 볼 수가 있고요. 진짜 이야기들을 읽다 보면 아, 그런 단어 써도 되나요, 피디님? 그 병, 병맛? 아, 병맛스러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초등학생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성인들도 좋아하고요. 저도 사실 굉장히 좋아해요. 그런 책이고, 다시 홀스로 돌아오자면 이 책은요, 그런 엉뚱한 맛은 없습니다. 그냥 뭔가 내가 아, 옛날에 일어났던 되게 심각한 어떤 그런 사건에 대해서 글을 읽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지만, 정말로 여러분, 제가 이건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아요. 앞에서 던졌던 떡밥을 그 루이스 세커가 수거해가는 그 재미가 진짜 쏠쏠합니다. 아, 이거를 끝까지 읽고 어 근데 홀스 재미없더라고요 라고 말한 분은 자, 정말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압도적으로 재밌습니다. 진짜 큰 장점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책이 완벽한 건 아니에요. 자, 단점이 있는데 아, 단점이 뭐냐면요, 여러분. 자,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책이 아, 두껍습니다. 그쵸? 양이 좀 된다는 거예요. 사실 근데 제가 들고 있는 건 이건 그 롱테일 북스 버전이어서 요걸 이렇게 나눠 놓으면 음, 요, 요, 이 반은, 반은 이제 단어장이고요. 실제로 원서 부분은 조금 그래도 얇아지긴 합니다. 그래도 이게 몇 단어냐면, 피디님, 몇, 몇 단어인가요? 사만 칠천칠십구 단어입니다. 뉴베리 시리즈 치고도 그 양이 적지 않아요. 꽤 많은 편에 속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자, 앞에서 제가 이 책이 정말 재밌습니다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책의 초반부에는 그 떡밥을 던지는 그러니까 책의 초반부는 어떻게 보자면 조금 재미없을 수 있는, 지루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한 챕터 육 정도까지 이렇게 있어요. 실제로 이 책이 챕터 그 오십이까지 있거든요. 그러니까 챕터 육이면 굉장히 초반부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챕터 육만 여러분들이 넘기시면 재밌다라는 걸 확실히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뭐야 이거 엄, 엄청 재밌다면서 뭐 그렇게까지 뭔가 뭐 매력이 있는 이야기 같지는 않은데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책을 읽으시려는 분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셔야 됩니다. 초반을 넘기자. 초반만 넘기면 진짜 재밌는데 그 초반이 아, 조금은 예상했던 것보다 살짝 지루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진짜 저를 믿고 여러분 챕터 육만 한번 넘겨보세요. 그러면 이 책의 그 진가를 분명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단점 치고는 사실 뭐 그렇게 큰 단점은 아니었죠. 하지만 자, 요 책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는 포인트여서 강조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요, Louis Sachar의 Holes라는 책에 대해서 우리 함께 알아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그 여러분들이 원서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주실 때면 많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난이도와 상관없이 본인의 흥미를 이끄는, 즉 재밌는 책을 고르시라는 얘기를 이제 하는데, 왜냐면요, 조금 어려워도 내가 이 책이 재밌고 그래서 읽고 싶어지면요, 어린아이도 그렇고 성인도 그렇고 모르는 단어 나오면 사전 찾아가면서 이제 읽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 Holes라는 책은요, 아, 쉽게 말해서 좀 어느 정도 먹고 들어가는 책입니다. 왜냐면 자, 제가 벌써 한 이만 번은 말한 것 같죠? 진짜 재밌기 때문이에요. 정말 재밌기 때문에 읽기 위해서 우리가 들이는 노력이 아깝지 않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내가 찾아보고 싶게끔 만들어주고 한 챕터라도 더 읽기 위해서 자는 시간을 좀 줄이고 싶게끔까지 마음이 들게 하는 바로 책 Holes가 되겠습니다. 아직 읽어보지 않으셨다면요, Holes 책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 제가 밑에다가 아, 이렇게 달아놓겠고요. 이 Holes를 또 같이 읽어주는 동영상 강의 링크도 역시나 밑에다 같이 적어놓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